전국 곳곳에 함박눈이 쏟아진 뒤 잠시 겨울 한파가 소강에 들어갑니다. 절기상 입춘인 수요일은 온난한 바람이 불어와서 모처럼 포근하겠는데요. 하지만 주 후반부터는 주춤했던 동장군이 한반도로 세력을 넓혀서 다시 강력한 추위가 찾아오겠습니다. 자세한 날씨 분석 지금부터 시작합니다. 모처럼 눈다운 눈이 쏟아졌습니다. 올 겨울 강수량이 너무 적어서 메말랐는데 충분하지는 않지만 그나마 수자원에 도움이 됐습니다. 이렇게 눈구름이 지나가면서 화요일은 잠시 기온이 떨어집니다. 눈구름 뒤쪽으로 찬 공기가 남하를 하는 건데요. 강력한 한파는 아니지만 차가운 북서풍에 중부 기온이 영하 10도 안팎까지 내려갑니다. 하지만 체계를 갖춘 고기압에서 발달한 찬 공기가 아니기 때문에 찬 공기는 금방 가시겠습니다. 화요일 낮부터 온난한 바람이 불어오기 시작해서 절기상 입춘인 수요일에는 날씨가 상당히 포근해진다는 예측이죠. 우리나라 남쪽으로 이동성 고기압이 지나고 그 가장자리로 포근한 남서풍이 불어와서 기온이 크게 올라가는 겁니다. 중부 낮 기온이 거의 영상 10도 수준까지 올라가는데요. 목요일에는 온난한 바람이 최대치가 되면서 남부지방은 거의 영상 15도까지 기온이 오르겠습니다. 이 정도면 겨울 외투를 잠시 벗어도 될 정도로 따뜻한데요. 봄의 문턱이라는 절기 입춘에 걸맞게 봄이 잠시 찾아올 것 같습니다. 그런데 이렇게 포근한 날씨는 오래가지는 않습니다. 금요일부터는 주춤했던 북쪽의 동장군이 다시 한반도를 얼리기 시작하는데요. 금요일 아침 중부 기온이 영하 10도 안팎으로 곤두박질하고요. 바람이 강하게 불어서 체감온도는 영하 15도 안팎으로 뚝 떨어지겠어요. 특히 목요일 날씨가 많이 풀렸다가 하루 만에 기온이 떨어져서 굉장히 춥게 느껴지겠습니다. 주말에는 찬 공기가 더 강력하게 밀려오면서 매서운 한파가 강타하겠습니다. 중부 기온이 영하 15도 안팎으로 내려가고 남부도 영하 7도에서 10도 선으로 떨어져서 2월치고는 상당히 춥겠습니다. 주말에 나타나는 한파는 한반도 북동쪽에 강한 전리 저기압이 통과하면서 만들어집니다. 저기압이 반시계 방향으로 회전하면서 대륙 찬 공기가 우리나라로 쏟아지는 거죠. 그래서 추위가 얼마나 오래 갈지는 저기압이 언제 빠져가는지에 달렸는데요. 기류 정체가 엄청 심한 상태는 아니기 때문에 아마도 다음 주 정도면 찬 공기가 빠져나가고 기온을 회복할 것 같습니다. 이번 주 추웠다가 포근해지고 다시 강추위가 찾아오는데요. 이렇게 이틀 사흘 사이에 기온이 널뛰기를 하면 감기 걸리기 십상입니다. 또 2월 중순에도 찬 공기와 온난 공기가 수시로 교차하면서 날씨 변화가 클 것으로 예측되는데요. 건강관리 잘해야겠습니다. 오늘도 날씨 정보 유익했다면 좋아요, 구독 부탁드립니다.